나는 저런 남자들이 제, 제 뭐야 이거? 새삥 새삥 담배 새삥 나는 새삥 담배
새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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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삥.
쪽에 설린 것 같은데.
새삥. 자,
어, 저 혹시 그거 담배 주운 거죠?
아닌데요?
주웠잖아요.
안 주웠어요.
주웠잖아요.
죄송한데 어린이 연극하시는 분이세요?
뭔 소리예요?
아동극 하세요?
뭔 소리예요? 성인이에요.
옷을 왜 이렇게 못 입어?
뭐 운동회 하고 왔어?
뭐야?
뭐야?
아, 어떡해.
어, 그거 담배 제 거잖아요.
내 거라고.
재밌다. 눈깔 재밌다.
근데 여행 안 가고 여기 있어도 돼요?
무슨 소리야?
곽튜브 아니에요?
뭐라는 거야? 뭐라는 거냐?
곽튜브 아니에요.
야, 야,
곽튜브 아니에요? 담배 주세요.
뭐야?
그냥 가라고. 이제 기다리고 있어. 야, 아, 그냥 좀 가라고.
되게 재밌다, 저 사람.
왜 와서 괜히 시비를 거냐? 어?
김승진을 모르나 보다.
야.
야,
어, 인천 사람이 아닌가? 어디서 어, 어디서 이렇게 공사장 소리가 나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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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네가 내 친구 괴롭혔냐?
아니 그게 아니라 담배를 주웠는데 자기 거라고 우겨가지고 뭐 이름 써 있는 것도 아닌데 사실.
담배 어딨어?
여기 여긴데요?
야, 이름 써져 있잖아.
네? 진짜 초등학생인가? 왜 이름을 써? 아 예?
야, 야, 야.
아유 씨.
아우씨?
그래, 너 인천 김승진이야.
왜요?
뭐 어쩔 건데?
아 그냥 그, 죄송해요. 제가 제, 제, 사람 잘못 봤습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야, 조용히 놀다 가.
예, 죄송합니다. 아, 아 다행이다. 됐어, 잘 끝났어. 아 왜 그래?
사과하세요! 사과하세요! 사과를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사과하세요!
은지 왜 그래?
뭔 사과를?
지금 뭐 하셨어요? 우리 오빠 지금 싸대기 때리셨죠? 사과하세요!
아 괜찮아. 내가 은지 왜 진짜 싸우는 게 아니야, 은지.
사과하세요! 아, 진짜 내가
왜 진짜 싸워, 은지? 안 말리고 뭐해요?
사과하세요!
아 괜찮아, 괜찮아. 어, 여기 보고 웃어요. 왜 여기서 뒤를 보고 웃어?